안녕하십니까. 저는 그래서 오늘 항상 먹는 것만 하다가 오늘은 좀 특이한 걸 해볼게요. 자, 요건 아까 샀던 꽃이에요, 꽃. 그리고 이거는, 이거 하나 더 사올걸. 조금 예쁜 장미꽃. 얘는 향이 퍼지는 장미꽃. 얘는 스틱. 이거는 아까 샀던 향수. 이건 베이스. 디퓨저 베이스. 오늘의 병. 이것도 병. 또 병. 자, 그러면 이거는 치울까요? 짠! 다 갖고 왔습니다. 그러면 원래는 얘 한번 헹궈서 쓰기도 하거든요. 원래 얘네가 계속 DP가 오래 DP돼 있었으니까 물을 따랐을 때 먼지가 동동동동 떠 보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두운 디퓨저 병을 쓰기도 하는 거예요. 많이 하고 싶으면 6대4, 평균 7대3 이렇게 한다고 해요. 오늘 산 거는 레몬 라벤더. 요 뾰족이를 이렇게 주셨어요. 이게 없으면 이렇게 그냥 원통 모양이라서 이대로 이렇게 부으면 흘릴 가능성이 많기 때문에 차라리 조금 좀 오래 걸리더라도 요렇게 보이시죠? 네, 요렇게. 아이고! 예! 샤다. 요건 여기 뾰족이가 있어요, 여러분들. 보이시나요? 여기에 요렇게 콸콸콸콸 이렇게 촥촥촥 콸콸콸콸 대충. 오! 오! 찰랑찰랑 보이세요? 찰랑찰랑. 저는 여기서 이게 만약에 6이라면 여기에 반을 부으면 3이 되겠죠? 반보다 조금 더 부으면 4가 되겠죠? 그냥 그런 식으로. 근데 이거 너무 많이 부은 것 같은데. 조금 더 할까? <laughs> 여러분은 따라하지 마세요. 오, 오, 올라온다. 촤. 오, 눈대중으로. 짜잔. 하나 완성! 완성입니다. 기다란 막대. 그럼 저어줄까? 흔들기. 흔들어서 골고루 섞어주겠어요. 사실 이 꽃은 향기에는 아무 도움이 안 된대요. 예쁘라고. 가을이니까 예쁜 꽃을 한번 꽂아볼게요. 우와, 예뻐. 이렇게 위로 꺼냅니다. 자, 우와, 씨. 이게 말린 꽃이어가지고 엄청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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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자. 오! 이렇게, 이렇게 꽂아. 그죠? 많이 꽂으면 많이 꽂을수록 향이 많이 난대요. 아, 예뻐. 예쁘죠? 키가 비슷하다, 얘네 둘이. 아, 예뻐, 예뻐.